때가 이르리니 라고 할 때 이 때는 바로 하나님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이로스, 바로 구속의 때, 하나님이 작정하신 구원의 그러한 역사, 구속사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때가 이르리니라는 말은 성경에도 자주 이런 표현을 볼 수 있지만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가는 그러한 하나의 단계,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모든 구속의 뜻을 이루실 때, 그때 믿는 사람들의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서 또 부활이 있고 또 그 가운데 의인의 심판이 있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또 옳고 그른 것을 바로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심판하시는, 양과 염소를 가르시는 그 일 전에는 또 불법이 성하고 악이 횡행하는 그러한 또 시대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디모데 이 후서, 물론 전서에도 그런 게 있지만 2장, 3장 계속 통하여 봤듯이 사도 바울의 뜻은 무엇보다 진리에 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봤습니다. 말씀을 분별해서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럽을 것이 없는 일꾼이 되어야 되고, 진리에 관하여 그들이 그릇됐다. 우리가 2장 18절 그런 말씀을 통해서 계속 또 3장에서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있는데 그 고통의 본질은 뭐냐? 바로 비진리 아래 허덕인다. 진리가 아닌 것 아래서 허덕인 것. 그것이 무엇보다 영적인 고통입니다. 육체적으로야 우리가 눈에 보이는 고통이 있겠지만 영적인 고통은 진리가 아닌 것 가운데서 그걸 좋다 하고 육체는 즐겁겠죠. 육체는 비진리 가운데 있어도 아무 감각이 없고 그냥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개념에서는 좋겠지만, 우리의 영혼은 비진리 가운데서 큰 그런 고난을 겪는다. 이런 것이 바로 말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여기 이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이야기하겠죠. 일반적인 사람인데 바로 이 세상이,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바로 세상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른이란 말은 여기 여러 말이 있지만 이렇게 하기아노, 디다스칼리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교훈이란 말은 티칭, 가르치는 거, 뭐 교리라고 해도 크게 다르지 않겠습니다만은, 바르다, 여기 하기아노 하는 단어는 건전하다, 건전하다. 칼빈이 보면 지식에 대하여, 교훈에 관하여 그 여러 형용사를 쓰는데요. 가장 많이 쓰는 형용사는 역시 올바른, vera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순수한, 또 pura라는 말이 있고, 그리고 견실한, solidus란 말이 있고, 그리고 자주 쓰는 말, 기독교 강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바로 sanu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건전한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여기에 오늘 하기아노는 칼빈이 쓰는 단어로 말하면 뭐 pura나 vera나 solidus나 다 관계되지만, solida죠. solida나 다 관계되지만 특별히 여기서는 sana라고 말할 수 있어요. 뭔가 하면 건전하다. 이 sana라는 말은 라틴어로 말하면 구원과 관계되는 단어입니다. 이게 구원과 관계돼요. 우리가 구원하시는 분, salvation 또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라틴어로 구원하면 salus인데요. 구원에 합당한 지식, 그래서 생명의 지식. 건전하다는 말은 올바르다는 말도 있고 생명을 살린다, 또 생명을 양육시킨다, 그것입니다. 그래서 말세의 사람이 이 바른, 우리도 오늘 난하주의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건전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난하주에 보면, 난하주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러 성경 사본이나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건전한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단어 자체가 바로 그런 뜻을 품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사람들은 생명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다. 멀리한다. 생명에 속한 것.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이제는 새 것인데, 새 영인데, 새 마음인데, 이것을 유익한, 이것을 즐겁게 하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더 육체의 지식에 쫓아간다. 분명한 것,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세가 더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은 육체적인 것을 더 추구한다. 영혼의 생명에 유익한 그러한 건전한 교훈은 받지 아니한다.
이 받지 아니한다라는 단어도요. 참 우리가 이런 단어들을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 그대로 그대로 단어들을 이런 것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해를 해야 됩니다. 강해를. 아무래도 우리가 그래서 원어를 봐야 돼요. 원어를 봐야 뜻이 분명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바른이란 말은 뭐 이거 그릇되지 않고 올바른 거겠지. 그러나 그 뜻은 본래 생명을 살리는 뭐 올바른 교훈인데 생명을 살리는 교훈이란 말은 가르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사가 가르치는 거. 그것을 받지 아니한다. 이 받지 아니한다라는 말도 바로 견디다, 참다, 아네코마이라는 동사인데 바로 받아서 그걸 가지고 꾹 참고, 뭐 우리가 장의 맛을 알려면 참아야 되잖아요. 어제 담고 오늘 그냥 뚜껑을 열면 맛이 안 나잖아요. 장맛이 안 나잖아요. 이 참는다는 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맛을 내기 위하여 말씀을 듣고 꾹 참는, 그걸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냥 기분 나는 대로, 즉물적으로 그냥 눈에 띄는 대로, 그냥 물건 보이는 대로 그냥 그때그때 즉물이라 그러잖아요. 꾹 참고 해야 되는데 즉시 즉시 그냥 물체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대로 또 쫓아다닌다 이 말이에요. 말세에는 꾹 참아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이 주신 교훈을 듣고 끝까지 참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데 말세에는 이게 요동친다 이 말이에요. 비진리가 진리를 억압하고 또 거짓 교사가 참 교사를 오히려 수모를 주고 어떤 대중적인 이런 인기가 진리의 오묘함을 밀어내는 그런 것이 바로 이 말세 현상이고 사람들은 그거에 쭉쭉 쫓아다닌다 이 말입니다. 쭉쭉 쫓아다닌다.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회도 보면 칭찬받은 게 뭡니까? 바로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 여기에 이 말입니다. 바로 인내의 말씀. 그래서 바른 교훈을 받는다. 여기 받는다 말은 금방 말씀드렸지만 그 말씀을 듣고 꾹 참고 바로 내 성정이 앞서거나 내 육체가 앞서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떨어져서 자라고 열매를 맺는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어떤 세상에 식물도 또 씨가 떨어지면 열매를 맺듯이 우리 주님께서 그런 곡식의 비유를 들었듯이 알곡의 비유를 들었듯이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꼭 말씀이 떨어지면 영적인 그 오래 참은 가운데서 열매를 맺는데 말씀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런 것입니다. 뭔가 교인들은 이런 말씀을 듣고 좀 꾹 눌러놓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습니까? 옛날 신앙과 지금 신앙에. 그래 뭐 old faith, new faith가 없지만 이전의 책들을 보면 그런 표현들이 잘 나오거든요. 옛 사람들의 신앙이다. 좀 막연한 표현 같아도 저도 입에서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어떻습니까? 뭔가 이렇게 좀 눌러놓고 말씀을 듣고 좀 그게 옳다 하고 기다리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먼저 내 자신이 뭐 툭툭 튀어나오니까 결국은 말씀이 남는 것이 아니라 내 이성이 남고 말이죠. 내 판단이 남고 말씀은 그냥 이용할 뿐이고 말씀은 그냥 저 길에 서 있는 그냥 그 이정표 같이 말이죠. 아무 생명도 없고 그냥 지나갈 때 잠깐 길 안내만 하는 게 말씀이, 말씀은 그게 아니잖아요. 말씀은 생명나무잖아요. 말씀은 살아있는 거잖아요. 길에 그냥 서 있는 그것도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만 그냥 철판 하나 붙여놓고 그냥 표지판 하나 써놓은 그건 이정표가 아니잖아요. 이정표는 그냥 보고 지나치면 되지만 말씀은 생명의 열매, 우리가 그 아래 거해야 될 그늘, 바로 생명의 열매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장 보기에는 아직 싹도 안 난 것 같고 또 아직까지 여름에 이제 막 자라는 것 같고 그래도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시록이나 이런 데 이렇게 보니까 다 칭찬받는 교회가 기본적으로 말씀을 붙들고 참는 교회더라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말씀을 붙들고 참는 거예요. 막 뭐가 쳐들어오잖아요. 그럼 막 도망도 가고 막 피난도 가고 또 해보겠다 하고 또 하는데, 그래 영적인 것은 뭐냐? 뭔가 거짓이 쳐들어오는데 진리의 말씀, 보라 그리스도의 비밀, 예? 우리 질그릇에 담긴 보화, 그걸 꽉 붙들고 참는 거죠. 기다리는 거죠. 이게 옳다 하고. 예. 사실 뭐 틀렸어 틀렸어. 가장 큰 시험거리가 내 자신이잖아요. 너 자신을 봐. 뭐 너 자신도 말씀 뭐 제대로 지켜서 네가 유익을 얻은 적이 있냐? 뭐 말씀이 너에게 뭐 큰 무슨 작용한 적이 있냐? 뭐 좀 어겨도 별일 없지 않았냐? 내 자신에게 계속 그런 시험거리 생기잖아요. 사실 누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안 그렇습니까? 그래도 꼭 참아야 된다고요. 네. 내가 앞서면 안 된다니까요. 내 판단이 앞서면 안 된다니까요.
그냥 말씀이 나에게 객관적으로 떨어져서 그 말씀의 생명력이 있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최근에도 설교를 했지만은 말씀이 들어오면 말씀이 주가 된다, 주인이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는 거지. 내가 말씀을 가지고 뭐 사용을 해서 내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그런 거죠. 네. 왜 이런 일들이 말세에 일어나냐? 그거 바로 3절 후반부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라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적시적절한 그러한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귀가 가렵다라는 말은 참 우리 표현에도 있고 이 표현도 그야말로 간질간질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귀가 가렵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큰 진리가 아니라 사사로운 진리, 소문. 소문은 우리가 귀가 가렵다 그러잖아요. 그거 표현이라 볼 수가 있겠어요. 예. 마음의 미혹, 의심, 불확신 이런 것이 바로 귀가 가렵다. 예. 뭐 간질간질간질 그 자꾸 그쪽으로 쏠려간다 이 말이에요. 그냥 닫아버려야 되는데, 그때 귀를 닫아야 되는데 자꾸 자꾸 그냥 이야기합니다. 예. 바로 이거는 믿음이 없음을 뜻하죠. 우리가 헬라어에 보면요, 피스티스란 말이 믿음입니다. 이 반대말은 아피스티아라고 하는데 이걸 믿음 없음으로 번역하면 안 되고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는 것은 다른 것을 믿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피스티스는 믿음인데 헬라어로 아피스티아 이라면 이거는 바로 불신, 불신인데 나아가서 우상숭배. 그래서 확신하지 않는 것은 다른 것을 믿는 것입니다. 아피스티아는 믿음이 없음을 넘어서서 다른 것을 믿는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믿음이나 이런 데 보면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다는 것은 다른 것을 믿는다. 귀가 가려서 다른 것을 믿는데 무엇을 믿느냐? 많은 스승을 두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스승이고 저것도 스승이고, 어떤 세속의 윤리도 스승이고, 어떤 심리적인 어떤 그런 이론도 스승이고, 온갖 스승을 그냥 다 두고 있다 이 말입니다. 온갖 스승을 다 두고 있다. 어떤 세속 철학, 심리학, 그러한 어떤 경제 이론, 뭐 뉴스, 뭐 온갖 떠돌아 다니는 어떤 이야기들, 거기에 그냥 솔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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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쫓아가고 있다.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러면 그래 바보같이 살아가 어떻게 살겠냐. 그게 내 철학이 돼버린 거예요. 예. 자식들한테도 그래 착해서 못 살아. 그렇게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전부 모든 것이 알고 보면 말씀을 받는다 하지만 뭐 평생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 철학이 다 있는 거예요. 내 철학이. 예. 내 철학이 다 있습니다. 아는 때 판단하기 위해서 아는 거죠. 사랑하기 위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매일 듣지만 말씀이 스승이 아니라 다른 스승을 많이 두고 있다. 요소 요소 요소마다 그냥 다 스승이 있어가지고 성경은 그냥 야고보서에 나오지만 그냥 거울 보듯이 지나친다 이 말이에요. 거울 보듯이 쏙 지나가고 내가 가진 것은 따로 있는 그것이 말세의 모습이다. 왜 그러냐? 자기의 사욕을 따라서 스승을 많이 둔다. 내 욕심대로 스승이 있다 이 말입니다. 참 얼마나 우리를 교훈하는 그런 말씀입니까? 어디에서 멀어졌는가 우리가 빨리 판단하고 끊어야 되거든요. 끊어야 됩니다. 그게 교회 부흥입니다. 말씀으로 끊어야 되거든요. 근데 말씀은 말씀이고 생활은 생활이고 이렇게 가는 것은 우리가 평양 대부흥이나 이런 것을 보면요, 말씀을 듣고 뭔가를 끊었기 때문에 그때 부흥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참 이것을 말씀대로 좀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다 교회 안에도 그냥 이론이 다 있어가지고 말씀은 말씀이고 이때는 이렇게 저때는 저렇게 저때는 전부 다 이론이 다 있어가지고 내 이론대로 그 많은 스승이 있는데 뭐요? 자기의 사욕을 따라서 일만 스승을 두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여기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깊이 새겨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초대 교회, 우리가 역사적으로는 예수님 오시고 또 제자들, 사도들, 그 초대 교회라 하지만 또 그것을 좀 넓게 생각하면 우리 신앙에도 초대 신앙이 있고 우리 또 십자가지기 교회도 초대 그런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10년 전에 시작됐다 이런 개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의 어떤 순수함 같은 것들이 자꾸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우리 주님만 스승으로 두라 그랬잖아요. 선생이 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 말은 왜 선생이 되지 말라 했겠어요? 선생은 좋죠. 내가 내 이론을 스승으로 삼지 마라. 내 판단을 스승으로 삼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지막 때 예수님이 오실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모든 영적인 것이 육체적인 것에 다 눌려있는, 뭔가 이게 확 그 진리의 역사, 믿음의 역사가 확 일어나려면 진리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야기하고 누가복음 21장 19절에는 너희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이렇게 누가복음에 특별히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4절의 말씀에 보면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 허탄한 이야기가 옛날 성경에는 제가 아마 맞을 겁니다. 옛날 성경에는 뭐예요? 신화라 그랬죠. 신화. 이 맞습니다. 이거 그대로 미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거 헬라어로, 영어로 myth, 신화입니다. 신화. 이 허탄한 이야기, 요걸 딱 한 단어로 신화다. 신화가 뭡니까? 인간이 만든 신이죠. 인간이 믿는 신. 진리에서 돌이켜서 myth, 인간이 만든 신을 따른다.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우리 신학자들도 성경이 신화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이 신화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단어를 끄집어내서 아주 그냥 21세기 신학, 그 성경 신학을 전부 다 거의 이 사람의 영향을 안 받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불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이 신화가 아니죠. 불트만은 성경에 신화가 많다. 부활도 신화적인 요소가 있고, 뭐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성령 잉태, 그것도 다 신화적인 요소가 있고, 그런 것을 다 걷어, 기적도 신화적인 요소가 있고, 다 걷어내고 남는 게 진짜, 그게 진짜 선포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많아요.
여러분들이 신학자들 만나면 그런 사람이 많다 이 말씀입니다. 네. 그러나 여기 보시면 성경은 진리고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성경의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말세에는 철학을 따라가고, 특별히 여기에서 말하면 우상을 따라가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다시 유대주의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는데요. 십자가가 깜빡하면 철학이 보이고, 십자가를 깜빡하면 다시 유대주의가 보이는 거예요. 베드로도 잠시 십자가에 깜빡하니까 유대주의에 타협이 자꾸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래 바울하고 갈라디아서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십자가를 그냥 밝히 보지 않으면 우상이 생긴다. 그래서 우리의 이 귀가 거듭난 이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신화에 집중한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또 전하는 자가 먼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 모두가, 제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깨어서 들어야 됩니다. 없는 것을 지어내서 세속적인 것을 포장해서 사람들의 귀를 오늘 말씀같이 간질간질거리는, 귀를 즐겁게 하는 간질간질거리는 그런 허탄한 이야기가 아니라 미스, 그런 허탄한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전하라. 알레띠아, 진리를 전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디모데 전서 후서 이것을 계속 이렇게 새벽 예배 때 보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는 그 모습이 계속 생각이 나는 겁니다, 지금. 아주 살아있는 현장감 있는. 근데 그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다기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그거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영감된 말씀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시대가 이 시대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귀가 가려워서 사욕을 따라 스승을 많이 둬. 이게 중요합니다. 다른 데서 은혜를 찾지 말고 내 욕심대로 스승을 찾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내 욕심대로. 내 욕심이 문제다 이 말이에요. 바깥에 욕할 필요가 없고 내가 사욕에 가득 차서 내 욕심을 채우는 스승을 따라다닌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유일한 스승은 예수밖에 없고 예수가 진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예수가 진리고 예수를 떠나는 것은 전부 허탄한 것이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역사가 있어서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원해 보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엔 생명력이 있고 운동력이 있고 심령 골수를 쪼개기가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하셨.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각이 앞서지 말게 하여 주시고 빌라델비아 교회같이 인내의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굳게 말씀 받고 참게 하시고 말씀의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새기게 하여 주시고 온갖 들리는 이야기, 잡설, 세속적인 교훈, 아버지 우리의 귀를 간지럽히는 그러한 아버지여 얄팍한 것들 많지만은 말씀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와 같이 법궤를 메고 묵묵히 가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주님 지켜주시고 아버지여 말씀 붙들고 나아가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말씀 붙들고 다시 부흥의 역사를 맞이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가는 걸음걸음 인도하시고 특별히 아버지여 코로나19가 아주 아버지여 더 횡행합니다. 하나님만이 막으실 수 있사오니 이 아버지여 전염병을 끝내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아버지 기저질환이 있고 또 연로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더 위험한 상황이 많습니다. 사망자가 늘어나고 또 위중자가 늘어나고 또 병상이 아버지 거의 90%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위급한 상황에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오니 이 질병이 속히 떠나게 하시고 교회가 마음껏 모이고 교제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신학교가 문을 열고 아버지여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 아버지여 모이기에 힘쓰고 찬미하기에 힘쓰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